안녕하세요. 크라운해태 라온팀 김재근 프로입니다. 신문 십답 시작합니다. Take one.
팀명을 말씀해 주세요.
크라운해태 라온팀
팀원은 몇 명인가요?
일곱 명.
이번 시즌 새롭게 합류한 선수는?
황영범 프로, 응유엔 드간치엔 프로.
팀 리그를 통해 얻은 점은?
팀워크와 그리고 팀리그의 팬들.
팀 경기 스타일은요?
화이팅!
팀 내 에이스는?
김재근,
팀 내 가장 파이팅 넘치는 사람은?
마르티,
팀 내 가장 멋진 사람?
오태준?
그. <laughs> 가장 만나기 싫은 팀은?
음, 없습니다.
제일 만만한 팀은?
만만한 팀? 여덟 팀밖에 없어요.
개인 우승 vs 팀 우승.
팀 우승.
이번 시즌 목표는?
첫 일 라운드 포스트 시즌 진출. 확정.
마지막으로 멋진 포즈 갑니다.
팬들에게 한마디 부탁드립니다.
아, 정말 리얼하게 펼쳐지는, 어, 부분들이 많이 있으니까, 아, 당구를 정말 재밌게 즐길 수 있는 팀리그입니다. 그러니까 한 분도 빠짐없이 우리 팬 모든 여러분들 많은 응원 부탁드릴게요.